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교회를 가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교회 안 다니는 언니, 오빠, 또는 동생들 등 교회 나와서 같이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또한 교회에 나와서 놀고 예배드리고 처장하게 해주세요. 집에서 말씀. 저녁 듣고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게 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Hey guys. Welcome back. Welcome back to Worship for Kids. This is p a s t o r Joshua. I'm so glad to see you this week. Until now, you've been taught with the book Jesus Village Old Testament too. From now on, we are kicking off a brand new series. Jesus Village, New Testament 2. Are you ready? All right. Here we go. Please open your Bible. Turn to the book of Matthew 21:4-5. Follow along as I read. 얘는 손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십니다. 1러스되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내게 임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메는 짐승의 새끼를 탓도다 하였느니라. This took place to fulfill the prophecy that said, Tell the people of Jerusalem, look, your king is coming to you. He is a humble, riding on a donkey, riding on a donkey's colt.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바로 직전이었어요. 예루살렘 옆에 있던 벳바게라는 마을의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이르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 중두 명을 따로 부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저기 있는 저 마을로 가거라. 들어가서 마자 너희는 묶여 있는 나귀와 나귀 나기 새끼를 볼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내게로 네 가지고 오너라. 만약 어떤 사람이 당신은 지금 뭐하는 겁니까라고 얘기하거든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라고 말하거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말해라, 보라, 너희 왕이 내게 오시고 있도다. 그는 겸손하여 곧 나귀 새끼를 탔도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처음에 제자들이 주인인 나기를 가지고 오라고 하니까 그들은 염려하고 근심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라고 말하라고 얘기했어요. 누가 너에게 당신들 뭐 하는 겁니까? 라고 얘기하거든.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라고 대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것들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을까요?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 모든 것에 주인님이신 예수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그 모든 것을 우리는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채워 주세요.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십니다. 사랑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에 돈의 문제, 재정적인 문제나 때로는 병이 있어서 질병의 문제, 때로는 중독의 문제, 때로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서 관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묶여 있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묶여 있는 나귀가 예수님께서 쓰시려고 하셨을 때 풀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 우리에게 있는 재정적인 문제나 병의 문제나 질병의 문제나 관계의 문제나 중독의 문제, 이 모든 것이 풀려지고 우리가 자유롭게 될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 드리세요. 예수님, 저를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세요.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세요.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때 우리는 우리를 묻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맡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묶임이 풀려지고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하신 예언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이사엘 사람들에게 말해라. 보라, 너희 왕이 너에게로 오고 계신다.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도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우리가 우리의 왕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우리의 왕은 나귀 새끼를 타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웅장한 말이나 멋있는 말을 타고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왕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분이세요. 그렇다면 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왕은 겸손하시기 때문이요. 예수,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신 이유는 겸손하셔서 새끼 나귀를 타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우리를 이해해 주시는 분이세요. 오래 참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너무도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는 좋으신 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새끼 나귀를 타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를 말을 타고 오셔서 이기고 승리해 주길 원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로마 사람들을 물지르기 위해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겸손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겸손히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세요. 새끼 나기를 갖고 왔었을 때, 제자들은 그 위에 안장처럼 자신들의 겉옷을 얹어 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이제 들어가세요. 사람들은 환호성을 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예수님께 깔아들이면서, 길가에 깔아들이면서 예수님을 높였어요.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다가 놓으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하나님을 찬양하라. 다윗의 자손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신 분에게 복이 있도다. 가장 높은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호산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사람들이 환영하면서 시끌벅적했어요. 온 예루살렘이 시끌벅적했어요. 예수님을 환영하는 소리로요. 그때 사람들이 물었어요. 이분이 누구십니까? 무리가 대답했어요. 네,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오신 선지자 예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분으로 생각했어요. 자신들의 꿈을 이루어 주실 분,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분으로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단순히 우리의 꿈과 소원을 들어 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우리를 죄서 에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주인님으로 모셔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예수님이 왜 나귀 새끼를 타셨다고요? 그분이 겸손하셨어요. 예수님은 겸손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만을 온전히 구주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우리 애가 때로는 여러 가지 질병과 문제에 묶여 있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사, 나귀를 풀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 필요한 모든 것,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 이미 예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 모든 필요한 것이 채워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내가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 드리겠다 믿겠다고 결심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머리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